세상을 살면서 피해야 할 것이 참 많지요. 그 중에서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성철 스님께서는 우리가 피하고 살아야 할 세 가지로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중 제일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라고 말씀하셨지요. 돈이나 여색을 밝히는 욕심은 겉으로 드러나기 쉬워서 주위 사람들의 눈총과 질타를 받기 쉽고 맘먹으면 벗어날 수 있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이름병은 사람들이 속마음을 감추고 자신을 포장하며 겉으로 칭찬하고 박수쳐주기 때문에 자신의 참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름병에 사로잡히면 끝없이 인정받고 드높여지길 바라는 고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름병이 생기면 서로 속고 속이며 명예에 집착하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며 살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기 어렵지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사람 욕심 중 제일 큰 욕심이 명예욕이라고 했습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이렇게 인간성을 상실하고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무엇인지 핵심을 콕 짚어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성철 스님이 남기신 말씀을 들으며 삶의 지혜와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성철 스님의 어록을 낭독하겠습니다. 참으로 사는 첫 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배움의 길은 날마다 더하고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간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 만번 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고 공부는 밤을 새워서 하라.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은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자기를 바로 보아야 한다. 모든 진리는 자기 속에 구비되어 있다. 만약 자기 밖에서 진리를 구하면 이는 바다 밖에서 물을 구함과 같다. 자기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한 부엌에서 은혜와 원수가 나는 것이니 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원수가 되며 은혜가 될 수 있겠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아내, 남편, 자식, 형제, 친구, 선후배가 은혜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한 부엌에서 원수가 아닌 은혜가 나는 행복한 삶을 살도록 관대함을 가져야 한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침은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나를 살리는 길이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섬기라. 그것이 참 불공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절에서 업 녹는 걸 눈으로 본다면 절하려는 사람들로 가야산이 다 닳아 없어질 것이다. 그림 속의 떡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고 그림 속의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다. 베풀어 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해야 한다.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은 것들에 미처 칼날 위에 춤을 추듯 산다. 자기 자신은 큰 바다와 같고 물질은 거품과 같다. 생이란 구름 한 점 일어남이요 죽음이란 구름 한 점 흩어짐이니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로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부처님은 항상 지옥에 계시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부처님은 해탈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이 아니라 좋은 곳에 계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비하시기 때문에 그 자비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겠나. 중생들이 잘못해서 고통받는 곳으로 가 있는 세계, 그곳은 지옥이고 부처님은 그러한 지옥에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 그곳에 계신다. 자기를 바로 보라. 남을 위해 기도하라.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라고 이르시던 성철 스님은 현대 대한민국의 선불교 전통을 대표하는 인물이십니다. 1936년 해인사에서 동산 대종사에게 사미계를 받고 승려가 되셨고 1993년 11월 4일 스님께서 처음 출가했던 해인사 퇴설당 그 방에서 열반하셨습니다. 참선 잘하거라는 말을 남기신 채 법납 58세 세수 82세로 열반에 든 성철 큰 스님은 속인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부처의 길을 택했던 큰 스님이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피해야 할 것이 참 많지요. 그 중에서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성철 스님께서는 우리가 피하고 살아야 할 세 가지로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중 제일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라고 말씀하셨지요. 돈이나 여색을 밝히는 욕심은 겉으로 드러나기 쉬워서 주위 사람들의 눈총과 질타를 받기 쉽고 맘먹으면 벗어날 수 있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이름병은 사람들이 속마음을 감추고 자신을 포장하며 겉으로 칭찬하고 박수쳐주기 때문에 자신의 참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름병에 사로잡히면 끝없이 인정받고 드높여지길 바라는 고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름병이 생기면 서로 속고 속이며 명예에 집착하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며 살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기 어렵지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사람 욕심 중 제일 큰 욕심이 명예욕이라고 했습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이렇게 인간성을 상실하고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무엇인지 핵심을 콕 짚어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성철 스님이 남기신 말씀을 들으며 삶의 지혜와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성철 스님의 어록을 낭독하겠습니다. 참으로 사는 첫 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배움의 길은 날마다 더하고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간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 만번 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고 공부는 밤을 새워서 하라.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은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자기를 바로 보아야 한다. 모든 진리는 자기 속에 구비되어 있다. 만약 자기 밖에서 진리를 구하면 이는 바다 밖에서 물을 구함과 같다. 자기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한 부엌에서 은혜와 원수가 나는 것이니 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원수가 되며 은혜가 될 수 있겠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아내, 남편, 자식, 형제, 친구, 선후배가 은혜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한 부엌에서 원수가 아닌 은혜가 나는 행복한 삶을 살도록 관대함을 가져야 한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침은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나를 살리는 길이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섬기라. 그것이 참 불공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절에서 업 녹는 걸 눈으로 본다면 절하려는 사람들로 가야산이 다 닳아 없어질 것이다. 그림 속의 떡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고 그림 속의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다. 베풀어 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해야 한다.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은 것들에 미처 칼날 위에 춤을 추듯 산다. 자기 자신은 큰 바다와 같고 물질은 거품과 같다. 생이란 구름 한 점 일어남이요 죽음이란 구름 한 점 흩어짐이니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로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부처님은 항상 지옥에 계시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부처님은 해탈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이 아니라 좋은 곳에 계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비하시기 때문에 그 자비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겠나. 중생들이 잘못해서 고통받는 곳으로 가 있는 세계, 그곳은 지옥이고 부처님은 그러한 지옥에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 그곳에 계신다. 자기를 바로 보라. 남을 위해 기도하라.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라고 이르시던 성철 스님은 현대 대한민국의 선불교 전통을 대표하는 인물이십니다. 1936년 해인사에서 동산 대종사에게 사미계를 받고 승려가 되셨고 1993년 11월 4일 스님께서 처음 출가했던 해인사 퇴설당 그 방에서 열반하셨습니다. 참선 잘하거라는 말을 남기신 채 법납 58세 세수 82세로 열반에 든 성철 큰 스님은 속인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부처의 길을 택했던 큰 스님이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피해야 할 것이 참 많지요. 그 중에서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성철 스님께서는 우리가 피하고 살아야 할 세 가지로 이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중 제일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라고 말씀하셨지요. 돈이나 여색을 밝히는 욕심은 겉으로 드러나기 쉬워서 주위 사람들의 눈총과 질타를 받기 쉽고 맘먹으면 벗어날 수 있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이름병은 사람들이 속마음을 감추고 자신을 포장하며 겉으로 칭찬하고 박수쳐주기 때문에 자신의 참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름병에 사로잡히면 끝없이 인정받고 드높여지길 바라는 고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름병이 생기면 서로 속고 속이며 명예에 집착하고 뭔가 작행을 저지르며 살지만 자기 잘못을 인정하기 어렵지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사람 욕심 중 제일 큰 욕심이 명예욕이라고 했습니다. 성철 스님께서는 이렇게 인간성을 상실하고 인생을 망가뜨리는 것이 무엇인지 핵심을 콕 짚어 알려주셨습니다. 오늘은 성철 스님이 남기신 말씀을 들으며 삶의 지혜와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성철 스님의 어록을 낭독하겠습니다. 참으로 사는 첫 걸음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데 있다. 배움의 길은 날마다 더하고 도의 길은 날마다 덜어간다. 덜고 또 덜어 아주 덜 것이 없는 곳에 이르면 참다운 자유를 얻는다. 시간은 자기 생명과도 같다. 잃어버린 건강은 음식으로, 잃어버린 재산은 근면검소로 회복할 수 있지만 잃어버린 시간은 회복할 수 없다. 실행 없는 말은 천번 만번 해도 소용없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이 없는 법이다. 밥은 죽지 않을 정도로만 먹고 옷은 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면 됐고 공부는 밤을 새워서 하라. 대나무가 가늘고 길면서도 모진 바람에 꺾이지 않은 것은 속이 비었고 마디가 있기 때문이다. 자기를 바로 보아야 한다. 모든 진리는 자기 속에 구비되어 있다. 만약 자기 밖에서 진리를 구하면 이는 바다 밖에서 물을 구함과 같다. 자기의 과오만 항상 반성하여 고쳐나가고 다른 사람의 시비는 절대로 말하지 않아야 한다. 한 부엌에서 은혜와 원수가 나는 것이니 내 주위를 잘 살펴야 한다. 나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원수가 되며 은혜가 될 수 있겠는가? 나를 가장 잘 아는 아내, 남편, 자식, 형제, 친구, 선후배가 은혜가 되고 원수가 되는 것이다. 한 부엌에서 원수가 아닌 은혜가 나는 행복한 삶을 살도록 관대함을 가져야 한다. 나를 위하여 남을 해침은 곧 나를 해침이고 남을 위하여 나를 해침은 나를 살리는 길이다. 모든 사람을 부처님처럼 섬기라. 그것이 참 불공이다. 만사가 인과의 법칙을 벗어나는 일은 하나도 없어. 무슨 결과든지 그 원인에 정비례한다. 절에서 업 녹는 걸 눈으로 본다면 절하려는 사람들로 가야산이 다 달아 없어질 것이다. 그림 속의 떡은 아무리 보아도 배부르지 않고 그림 속의 사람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다. 베풀어 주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아무하고도 상관없다. 덕 보겠다는 마음으로 고르면 제일 엉뚱한 사람을 고르게 된다. 세 가지 병을 조심해야 한다. 이름병, 재물병, 여색병이 그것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것은 이름병이다. 사람들은 소중하지 않은 것들에 미처 칼날 위에 춤을 추듯 산다. 자기 자신은 큰 바다와 같고 물질은 거품과 같다. 생이란 구름 한 점 일어남이요 죽음이란 구름 한 점 흩어짐이니 있거나 없거나 즐거이 사세. 웃지 않고 사는 이는 바보라네. 마음의 눈을 바로 뜨고 그 실상을 바로 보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부처님은 항상 지옥에 계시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를 부처님은 해탈하신 분이기 때문에 지옥이 아니라 좋은 곳에 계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부처님은 자비하시기 때문에 그 자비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겠나. 중생들이 잘못해서 고통받는 곳으로 가 있는 세계 그곳은 지옥이고 부처님은 그러한 지옥에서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 그곳에 계신다. 자기를 바로 보라. 남을 위해 기도하라. 일체 중생의 행복을 위해 기도하라고 이르시던 성철 스님은 현대 대한민국의 선불교 전통을 대표하는 인물이십니다. 1936년 해인사에서 동산 대종사에게 사미계를 받고 승려가 되셨고 1993년 11월 4일 스님께서 처음 출가했던 해인사 퇴설당 그 방에서 열반하셨습니다. 참선 잘하거라는 말을 남기신 채 법납 58세 세수 82세로 열반에 든 성철 큰 스님은 속인으로 이 땅에 태어나서 부처의 길을 택했던 큰 스님이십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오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